요즘 인싸게임인 동숲 한번 해보려고 힘들게 스위치 샀는데 이제 슬슬 질린다고요? 다른 게임들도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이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안녕하세요, 견우동입니다. 저야 뭐 과거부터 게임기에 익숙한 터라 게임기를 살 때 어디서 사야 하고 어떻게 사야 하는지 저렴한지 알고 있지만, 새로 스위치에 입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매처는 어딘지, 게임 타이틀은 어떻게 사면 좀 더 싸게 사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럼 어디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먼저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하나, 용산. 용산은 과거부터 전자제품의 성지로 유명했습니다. 역사에서 연결된 아이파크몰에는 닌텐도 공식 판매점이 있고, 전자상가로 진입하시면 다양한 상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게임기 전문 매장인 도깨비 상가가 있지요. 용산역, 신용산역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찾아가는 것도 어렵지 않고 매우 오랜 시간 유지되고 있는 상가이기에 구형 기기들이나 게임팩들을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상가의 형태는 긴 터널 형태의 상가이기 때문에 입구부터 출구까지 쭉 둘러보시면 됩니다. 넉살 좋은 상인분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정보를 얻어갈 수도 있지만 호객행위가 좀 심한 편이라서 미리 살 제품이나 얻고 싶은 정보를 정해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면 조금 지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오랜 시간 상가를 지켜온 노련한 상인분들이 많아서 가격에 대해 사전조사를 좀 하고 오지 않는다면 한두 푼 정도 더 내고 구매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둘, 국제전자상가. 자, 남부터미널역 3번 출구로 나가시게 되면 얼마 걷지 않아서 국제전자상가를 보시게 될 겁니다. 해당 상가는 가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기기들을 취급하고 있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쭉 구경하시면서 올라가시다 보면 게임 전문 매장에 도착하게 되실 겁니다. 해당 상가는 젊은 상인분들이 많아서 최신 제품 위주로 보실 때 좋고요. 제품의 회전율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어제 본 중고 제품이 오늘은 이미 판매되고 없다든가 새로운 상품이 들어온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상가가 닫는 시간이 저녁 8시경이라서 퇴근 후 가기에는 조금 빡빡한 감이 있고, 유명 판매점들은 사람이 많아서 전쟁통이 납니다. 상가에는 정기 휴일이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자, 3번 게임샵입니다. 일단 게임샵 자체는 각 지역이나 동마다 다양해서 어느 게임샵이 좋더라라는 근방의 유저들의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전율이 느리기 때문에 새 중고 게임이 들어오는 것은 프랜차이즈 매장이 아니라면 보기 힘들고, 가격 또한 정가에 가깝게 받거나 지역에 따라서 거기에 플러스 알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아쉽지만, 직장 혹은 자택 근처의 게임샵을 알아둔다면 예약 상품이나 최신 상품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길입니다. 게임의 경우 물건 발매일보다 미리 받고 그리고 발매일에 맞춰서 푸는데, 인터넷에서 택배로 상품을 구매하시는 경우에도 이게 적용돼서 발매일날 택배가 배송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헌데 동네 게임샵은 미리 받아놓은 물건을 단골분들께 하루 정도 먼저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발매 당일날이라고 해도 퇴근하면 들고 신나게 집에 가면 됩니다.
게임샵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장사꾼 마인드보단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 마인드를 가진 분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대화하며 물어보는 것도 재밌고, 게임기나 제품 등의 가벼운 트러블이 발생하는 경우엔 도와주시기도 하고, 게임팩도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제품을 들여와 주시기도 하고, 규모가 큰 곳에서는 체험존이나 이벤트를 열기도 하는 등 이래저래 한 군데 정도 알아주면 참 좋습니다. 전에 목동 쪽이었나? 게임샵이 있다 해서 가봤는데 거긴 유희왕카드 전문 매장이더라고요. 자, 4번 대형 마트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부분인데, 마트에 보면 장난감 코너 있죠? 그쪽에 둘러보시면 게임 매장이 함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쪽 제품들은 중고가 없고 새 제품들만 있는데 정가로 판매된 제품들이 많죠. 대신에 마트 제휴카드 할인이나 마트 쿠폰 등을 이용해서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온라인 마트도 병행하는 기업들이 많으니 온라인 주문도 용이합니다. 제품 회전율이 가장 낮은 편이라 기대도 안 하고 갔는데 제품이 한참 안 팔리고 있다던가 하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출시된 제품을 기다리고 있는데 한참을 새 제품이 안 들어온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권 외에 계신 분들 중 근처에 게임샵조차 없다 하시는 분들이 가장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온라인 전용입니다. 다섯 번째, 인터넷샵. 자, 인터넷샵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의 웹사이트에서 쇼핑 컨텐츠로 들어가는 부류입니다. 다양한 사업자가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기기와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디자인 케이스, 스탠드나 개조독 등의 편의 제품, 하우징, 팝스킨 등의 꾸미기 요소 등 오프라인 매장에선 보기 힘든 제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임 외 액세서리 등을 사실 때 주로 이용하게 될 방법이고, 온라인 쇼핑의 특성상 택배를 받기 어려운 분들은 구매하기 힘듭니다. 국내에서 생산된 제품들보다 해외 제품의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배송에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섯 번째, 닌텐도 e숍입니다. 닌텐도 e숍은 스위치의 네트워킹 기능을 이용해서 온라인에서 게임을 구매합니다. 이를 다운로드 컨텐츠라고 해서 줄여 DL이라 부르죠. 해외의 경우 신용카드를 등록해서 간편하게 결제가 가능하고, 국내는 신용카드 결제가 막혀있기 때문에 선불카드를 구매하시거나 홈페이지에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근데 국내 e숍 할인 리스트랑 홈페이지 할인 리스트가 좀 달라요. e숍 쪽이 좀 더 다양합니다. e숍은 한국 시간으로 매주 목요일에서 금요일 사이에 세일 리스트가 달라집니다. e숍 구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위치의 세일 뉴스레터가 도착을 안 했다 하더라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각 국가마다 할로윈이나 어린이날 등 이벤트 할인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커뮤니티 등에서 정보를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 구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모으는 걸 좋아해서 오프라인 매장을 많이 이용합니다만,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게임팩을 갈아 끼우는 것도 좀 귀찮아서 e숍도 이용하고 있어요.
특히 DL로만 발매된 게임도 있어서 마리오나 젤다 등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 외에 인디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